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자가 되는 법. 이거 진짜 우리 모두의 관심사잖아요. 그런데 오늘 얘기할 내용은요. 우리가 알던 부라는 개념을 아마 180도 뒤집어 놓을지도 모릅니다. 아주 좀 놀라운 관점이에요. 이런 질문 다들 한 번쯤 해보지 않으셨나요? 부자 되는 비법 같은 거 정말 있을까? 서점에 가보면 또 유튜브만 켜도 이렇게만 하면 성공한다는 공식들이 막 쏟아져 나오잖아요. 무슨 보물 지도라도 되는 것처럼요. 근데 있잖아요. 만약에 우리가 그렇게 철석같이 믿고 따르려는 그 성공 공식이라는 게 사실은 진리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더 힘들게 만드는 함정이라면요? 어떠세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이 파격적인 생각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자, 부자가 되는 공식. 과연 이게 진짜 있는 걸까요? 아니면 그냥 뭐랄까, 성공한 사람들 각자의 경험담, 그냥 그들만의 이야기뿐일까요? 우리가 흔히 듣는 그런 성공 공식들 있잖아요. 그건 무슨 만유인력의 법칙 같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그 공식을 말하는 그 한 사람이 자기 상황에 딱 맞게 찾아낸 말 그대로 나만의 해법인 거죠. 그러니까 그게 나한테도 통할 거라는 보장은 어디에도 없는 겁니다. 오히려 안 맞을 확률이 훨씬 높겠죠?
자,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우리가 머릿속에 가지고 있던 생각들을 한번 깨부숴 볼 시간이에요. 돈, 그리고 부. 과연 이게 뭘까요? 아주 근본부터 다른 정의를 한번 들어보시죠.
여기서 돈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돈은요, 그냥 내 지갑에 있는 종이 조각이 아니에요. 이 사회 전체를 순환하게 만드는 에너지 그 자체라는 겁니다. 우리 모두의 피와 땀이 모여서 만들어진 그런 공공의 에너지인 거죠. 그러니까 이 돈은 애초에 내 것이 아니라 사회의 것이라는 엄청난 관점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보통 우리는 왜 돈을 벌려고 하죠? 그렇죠. 내 이익, 내 자유, 뭐 이런 걸 위해서잖아요. 그런데 이 관점은 완전히 달라요. 부는요, 내가 얼마나 큰 공적인 책임을 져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무게라는 겁니다. 와, 진짜 생각의 방향이 180도 다르죠? 이 부분이 정말 흥미롭습니다. 돈이 나한테 온다는 건, 아, 이제 좀 쉬면서 즐겨야지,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정반대입니다. 당신은 이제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은 일을 해야 합니다라는 일종의 소명을 받은 거라는 거죠. 자, 그럼 이런 질문이 생기죠. 만약에 이 거대한 사회의 에너지가 자격 없는 사람에게 흘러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그대로 끝일까요? 아니라고 합니다. 바로 이때 보이지 않는 자연의 법칙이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거죠. 이게 바로 핵심 아이디어입니다. 자연은 그냥 가만히 있는 배경이 아니에요. 살아 숨쉬는 존재라는 거죠. 그래서 사회의 에너지, 즉 돈이 그걸 감당할 준비가 안 된 사람에게 쏠리는 걸 가만히 두지 않는다는 겁니다. 스스로 그 불균형을 바로잡으려고 움직인다는 거죠.
그 과정이 아주 흥미로운데요. 한번 보세요.
첫째, 아직 내면이 성장하지 못한 사람이 어떻게든 돈을 갖게 됩니다. 둘째, 이 사람은 그 돈을 사회를 위해 쓰는 게 아니라 오로지 자기 욕심을 채우는 데만 쓰죠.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바로 그때 자연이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어떤 스승을 보낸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스승이라는 존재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인자한 모습이 아닐 때가 많습니다. 어떨 때는 사기꾼의 모습으로 나타나고요. 갑작스러운 질병이나 정말 예상치 못한 사고의 형태로 찾아오기도 하죠. 심지어 가족 문제로 나타나기도 하고요. 결국 이런 고통스러운 일들을 통해서 자연엔 잘못된 곳으로 흘러간 사회의 에너지를 다시 회수해 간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와, 이렇게 듣고 나니까 좀 무서운 생각도 들고 불안해지시죠? 그럼 어떡하라는 거지? 싶고요. 그런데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해답이 있습니다. 아주 의외로 간단하고 우리 가까이에 있어요. 우리가 진짜 투자해야 할 궁극적인 대상은 바로 나 자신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개념이 나옵니다. 바로 내 갖춤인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단순히 스펙 쌓고 자격증 따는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사회의 에너지, 즉 그 큰 돈을 제대로 운용할 수 있을 만큼 내 내면의 깊이와 넓이를 키우는 겁니다. 내 지식, 인격, 지혜 이런 것들의 질량을 높이는 거죠.
바로 이 말이 핵심을 꿰뚫고 있습니다. 진짜 투자는 주식이나 부동산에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로지 나 자신에게 하는 겁니다. 내가 가진 돈, 시간, 에너지, 이 모든 자원을 전부 나를 갖추는 데 쓰라는 거죠.
한번 비교해 볼까요? 낡은 모델은 뭐였죠? 내가 돈을 쫓아다니는 거였어요. 돈, 돈, 돈 하면서요. 하지만 이 새로운 모델은요? 순서가 완전히 반대입니다. 내가 먼저 내 자신을 제대로 갖추는 거예요. 그러면 돈이 나를 찾아오게 된다는 거죠. 필요한 만큼 자연스럽게요.
생각해보세요. 내 내면의 실력, 즉 질량이 커져서 내가 이 사회에 꼭 필요한 사람이 됐다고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때부턴 내가 애써서 사람을 찾고 돈을 구하러 다닐 필요가 없어지는 거예요. 오히려 사회가 나를 원하게 되고 나에게 필요한 사람과 자원들이 마치 자석처럼 자연스럽게 나에게로 끌려오게 된다는 겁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어쩌면 오늘 이야기 중에서 가장 충격적일 수도 있는 아주 도발적인 생각 하나를 여러분께 던져보려고 합니다.
이 문장 한번 보세요. 사기꾼을 미워하지 마라. 아니, 이게 무슨 말이죠? 내 소중한 돈을 훔쳐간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니요? 하지만 이 관점에서 보면요, 그 사기꾼은 그냥 나쁜 놈이 아닙니다. 내가 뭘 몰랐는지, 내 어떤 부족함과 무지가 이런 결과를 만들었는지를 깨우쳐주기 위해 자연이 보낸 스승이라는 거예요. 와, 모든 고통을 배움의 기회로 바꿔버리는 정말 대단한 발상의 전환 아닌가요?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쌓고 있나? 그저 통장 잔고, 부동산, 주식 같은 포트폴리오를 불리는 데만 정신이 팔려 있나? 아니면 그 모든 것을 온전히 담아내고도 남을 만큼 튼튼하고 큰 그릇, 바로 나 자신을 키우고 있는가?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